이 원큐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다 우리 형님들, 누님들, 동생분들 덕분입니다. 98 렙업까지 정치도 당하고 접었다 폈다 하면서 수많은 일들과 고난을 겪을 때마다 옆에서 응원해주시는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고마운 여러분들에게 90도로 인사하겠습니다.
자, 99.9330. 이제 5바퀴? 6바퀴만 돌면 될 것 같아요.
아르테미스님 이카루스 이터널 사전 예약 애드벌룬 4개 감사합니다.
6바퀴. 6바퀴 돌면 렙업. 야, 97렙 때 내가 너무 빨리 렙업 해버리니까 96 찍고 97을 한 3개월 만에 찍어버리니까 요런 반응 없었는데 이번에는 1년 정도 됐거든요. 작년 5월 22일 날 업했는데 이번에는 1년 정도 되니까 진짜 거의 10개월 동안 뭐 3개월 정지도 먹고 뭐 별의별 일 다 있었네. 접었다가 폈다가 아주 클래스 변경하고 이번 진짜 97렙은 아주 힘든 시기였네. 99.9582. 세 바퀴 남았어. 자, 99.9838. 몇 시간이 아니고 이제 10분 안에 up해요. 지금 up합니다. 이제 10분이 뭐야, 5분 뒤에 up해. 이제 악어섬 한 번만 더 들어오면 up해. 99.98. 밥 먹으면서, 어? 밥 먹으면서 전투하고 있었잖아. 자, 마지막 한 번만 더 들어오면 up이다. 나는 죽으나 사나 독불장군. 형님들만 있으면 돼. 뮤지 99.99 뮤지 제필 형님.
님 DK 모바일 사전 예약 애드벌룬 10개 감사합니다.
아, 100개 감사합니다. 잠깐.
1년에 한 번 있는 업하는 날.
그렇지. 1년 걸렸다, 진짜.
도윤푸드님 DK 모바일 사전 예약 애드벌룬 10개 감사합니다.
진짜 1년 걸렸네요. 품 이만큼 받았어. 숨겨놨어, 받은 거.
킹쿠작시파이님 별풍선 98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킹쿠장 시파이님.
킹쿠작시파이님 별풍선 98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화면 다 차겠네.
킹쿠작시파이님 별풍선 98개 감사합니다.
아, 유튜브 형님들도 감사합니다. 아이고.
임채성님 슈퍼채팅 9,800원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임채성 형님. 풍선 들어오고 돈 들어오고 난리가 아니네. 계좌로 얼마 보내주신 거야? 와, 아니 형님 뭐 이렇게 많이 보냈어요? 에? 아니 형님 뭘 이렇게 많이 보냈습니까? 어? 이거 어디다 쓰라고요? 뭔 돈을 이렇게 많이 보냈어요? 안 일어날 수가 없네.
유엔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형님. 아, 일어나버리고 싶네. 이거 팬티도 안 입었는데. 아, 큰절하고 싶네, 진짜. 아, 감사합니다, 형님. 왜 이렇게 많이 보내셨어요, 형님? 와, 너무 많이 보내셨다. 실화냐, 이거 진짜? 팝콘 형님이 보낸 건가요? 아, 팝콘 형님 별풍선도 10,000개 주시고 돈을 뭐 이렇게 많이 보내주셨어요? 980만 원을 보내주셨습니다. 잘못 보낸 거 아니죠? 지금 말해요. 돌려드릴게요. 980만 원 보내셨고 별풍선 150만 원 주셨고 딱 1000만 원 주셨는데 잘못 보낸 거 아니죠? 지금 빨리 빨리 말씀하세요. 돌려드릴게요. 돌려드리겠습니다. 잘못 보낸 거예요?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니 너무 액수가 커가지고 돌려드려야 될 것 같은데? 더 보내고 싶다고요? 아, 그만 보내요, 형님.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 아, 눈물 날 것 같아. 아, 정말 감사합니다. 아, 더 보내고 싶대. 저랑 언제든지 술 마실 친구 없으면 저 불러주세요. 식대가 아니고 술 친구 맨날 나갈게요. 아, 소주 한 잔 먹고 싶은데 아, 먹을 사람이 없진 않겠죠. 아, 너무 심심하다. 원큐나 불러서 놀까? 이러고 싶을 때 저 불러주세요. 아셨죠, 형님? 아, 심심한데 원큐나 불러서 놀까? 이럴 때. 자, 여러분, 이제 진짜 업전이에요. 99.99. 감사합니다, 형님. 형, 화면에 저거 좀 치워주시면 안 돼? 저거 좀이라니. 저 별풍선님이라고 불러. 어? <laughs> 치웠어.
후작시파이님 별풍선 10개.
저 뭐야, 자기야, 우리 와이프 방송 보고 있냐? 그 은서 미니 특공대 사드리고 그 장모님 그 청소기 사드린 다음에 그거 오빠가 다 쏠게.
유즈드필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그 청소기 사드려. 안 듣고 있으면 안 주고. 여보세요. 어?
내 계좌 알지?
누구세요?
어?
누구세요?
나야?
누구?
자기야.
자기야, 누구세요?
자기 나야.
<laughs> 계좌 몰라.
내 계좌 알지? 알잖아.
<laughs> 알았어. 청소기값 오빠 줄게.
어, 왜 주는 거야, 근데?
어. 콜라 삼촌이 주는 거야, 형님이.
아, 진짜?
어, 오빠가 주는 거 아니야.
감사합니다. 그래.
너가 말하면 다 들려, 그냥. 알았어.
어, 계좌 알지?
지성님 별풍선 10개
어.
어.
감사합니다. 업치치치치.
아, 통화하는 사이 업해버렸어요. 98렙. 아, 뭐야, 뭐. 자, 여러분. 어쨌거나 98을 찍었습니다.
유즈드필님.
아, 감사합니다. 어쨌거나 찍었네요. 예, 아이고, 형님들 감사합니다, 진짜.
우주위 서양님 별풍선 9개 감사합니다.
98레벨 법사.
아, 이 채팅 아니지.
캠핑아린님 별풍선 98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우리 유튜브 형님들, 아프리카 형님들.
301 노른재님 별풍선 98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진짜.
모세위서양님 별풍선 8개 감사합니다.
98레벨 마법사 최초. 잠깐 바지 좀 입어야 되겠다.
화이팅 서빈님 별풍선 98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또 이런 기쁨을 우리 형님들이 또 이렇게 나눠주시고, 아이고.
유경님 별풍선 98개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98렙 찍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드디어 10개월 만에 업했네요.
축하드려요.
10개월 만에.
치키에 안재훈님 슈퍼채팅 9,800원 감사합니다.
10개월 만에 98렙 up 했네요. 그리고 우리 형님들 정말 감사합니다. 어제부터 별풍 너무 많이 주셨는데, 별풍선 흰뚱이님, 박덕규님 진짜 너무 많이 주셨는데, 그리고 우리 형님들 다들 아이 감사합니다. 진짜 별풍선만 한 거의 10만 개 받은 것 같네요. 어제 오늘. 그렇지. 아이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형.
그리고 여기 별풍 주신 우리 형님들 너무 많아가지고 다 읽어드릴 수가 없는데, 예, 정말 감사합니다 형님들. 그러니까 별풍 이미 다 완전히 화면 다 채우고 난리가 아니에요 지금. 아이 감사합니다 형님들.
유즈대필님 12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형님들. 아이고.